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하나뿐인 아들을 보내셨네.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 얻네. 태초부터 영원까지 우릴 사랑하신 주 그 아들 예수님 믿는다면 새 생명 얻게 되리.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하나뿐인 아들을 보내셨네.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 얻네. 태초부터 영원까지 우릴 사랑하신 주 그 아들 예수님 믿는다면 새 생명 얻게 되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뭐라 해도 고민하지 않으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유혹해도 흔들리지 않으리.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저 별을 좀 보시오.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던 박사들은 특별한 별을 보았어요. 그것은 바로 왕의 탄생을 알리는 별이었지요. 그들은 왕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먼 길을 떠났어요. 며칠이 흘렀을까 예루살렘에 도착한 그들은 헤롯 왕이 살고 있는 궁으로 갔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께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새로운 왕으로 태어난 아기가 없었어요. 궁궐은 발칵 뒤집혔지요. 동방 박사들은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날 것이라는 예언을 따라 베들레헴을 향해 다시 길을 떠났어요. 그때 별이 다시 나타났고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을 따라갔죠. 드디어 별이 멈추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한 집에 들어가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에게 엎드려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어요. 동방 박사들은 매우 기뻐하고 또 기뻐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의 왕으로 오셨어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했던 동방 박사처럼 우리도 기쁨으로 예수님을 기다려요.
왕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별을 따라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이 말을 듣고 헤롯 왕은 깜짝 놀랍니다. 아니, 내가 왕인데 왕을 찾아왔다고? 그래서 자신의 왕자리를 위협하는 그 유대인의 왕을 찾으라고 헤롯 왕은 제사장과 신하들을 불러서 명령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과거에 있었던 기록들을 다 찾아보거라. 그래서 과거부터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이야기들을 하나씩 살펴보니 유대인의 왕이 이 베들레헴의 땅에서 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이스라엘의 목자가 된다고 예언이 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헤롯 왕은 꾀를 부립니다. 동방 박사들을 속여서 이 베들레헴이라는 장소로 찾아가게 하고 그곳에서 그 유대인의 왕을 찾아 자신에게 알려주게끔 속이기로 다짐을 했어요. 그래서 동방 박사들한테 얘기합니다. 박사들, 미 베들레헴 땅에 유대인의 왕이 난다고 하는데 한번 가서 보시고 그 왕을 찾거든 나에게도 알려주십시오. 그럼 나도 가서 여러분들처럼 그 왕에게 경배하겠습니다.
여러분, 헤롯 왕은 그 왕을 찾으며 어떻게 하려고 했을까요? 찾아가서 자신의 자리를 위협하는 그 왕을 죽이려고 했을 거예요. 그 아이를 찾아 없애려는 계획을 갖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땅에 이 나라를 다스릴 왕은 나 혼자여야 하거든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 베들레헴이라는 지역은 이 예루살렘에서 불과 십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지역이에요. 우리가 사는 이곳에서 저 서울까지보다도 가까운 거리인데도 왕은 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동방 박사들은 이 사실을 듣고 이 왕을 만나기 위해서 별을 따라서 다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이 박사들이 이 별을 찾아서 이동하려고 하는데 베들레헴으로 향할 때 이 별이 박사들을 인도하는 거예요. 이곳 저곳 갈 길을 따라 인도하듯이 길잡이가 되어서 별이 안내를 해주고 마지막에는 한 말이 자는 마구간 위에 별이 반짝반짝 빛나며 멈춰서게 됩니다. 동방 박사들은 생각했어요. 아, 이곳이 바로 유대인의 왕들이 나는 그 장소구나. 그리고 그곳에 들어가 보니 한 아기가 말들이 먹는 그 말구유 위에서 누워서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곳에 엄마 마리와, 마리아와 아빠 요셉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게요. 너무나 기뻤던 동방 박사들의 마음이 이 말씀에 잘 표현되어 있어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박사들은 매우 크게 매우 크게 기뻐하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보배합 가장 귀한 것을 담아두는 것을 열어서 예수님 앞에 이 세 명의 동방 박사가 하나씩 하나씩 예물을 드립니다. 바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 이 세 가지였어요. 여러분, 이것들이 상징하는 의미가 있어요. 황금, 황금은 뭘 상징할까요? 바로 부, 바로 황제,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게 황금이었어요. 이 땅에 오신 유대인의 왕, 아기 예수님께 왕의 의미를 상징하는 황금을 드렸던 거예요. 두 번째 뭘 드렸죠? 유향이에요. 유향은 무슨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당시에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은 이 유향이라는 것을 사용했어요. 유향을 태우면 향기가 났는데 그 향기를 신에게 올려드리는 의미로 제사를 드리곤 했답니다. 바로 이 신을 상징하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그 의미로 예수님께 이 유향을 드렸던 거예요. 자, 마지막 몰약. 몰약은 무엇일까요? 몰약은 죽은 사람의 몸에 바르는 것이었어요.
사람이 제사를 드릴 때 죽은 사람에게 이 몰약을 바르면 부패가 늦어지고 썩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께 이것을 드렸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하실 것을 상징했어요. 자, 처음 알았죠? 이것을 잘 기억해 두길 바랍니다. 동방박사는 예수님을 만나고 가장 귀한 것들을 드리며 경배했어요. 이 땅의 유대인의 왕, 우리들의 목자가 태어나셨다. 이 마음으로 경배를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왕이 했던 얘기가 떠올랐습니다. 헤롯 왕이 뭐라고 했죠? 왕을 찾거든 나에게도 알려주십시오. 나도 가서 왕에게 경배하겠습니다. 그래서 동방박사들이 이 왕을 떠올리고, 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왕에게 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하신 것을 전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목자들이 돌아가는 길에 깜빡 잠이 들었는데 그 꿈속에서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헤롯 왕에게 돌아가지 마라 라고 알려줍니다. 왜 그랬을까요? 헤롯 왕이 알면 예수님을 찾아가 위협이 될, 위협을 가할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그 이후로 천사들이 가지 말라고 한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동방박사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 예수님의 탄생을 두고 사람은 두 가지 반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동방박사처럼 예수님 앞에 나와 경배하는 반응을 할 수 있고, 또 하나는 헤롯 왕처럼 예수님이 오신다고 예수님이 오시면 안 돼, 나에게 위협이 될 거야 하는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대림절이 어떤 날이라고 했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절기라고 했죠. 예수님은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실 거예요. 다시 오실 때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기다려야 될까요? 동방박사처럼 예수님 앞에 경배하고 감사하며 기다려야 하는데, 어떤 친구들은 두려워하며 안 돼, 예수님 아직 오시면 안 돼 라고 반응하는 친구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동방박사처럼 예수님 오실 것을 기다리고 경배하는 친구들이 다 될 수 있길 하나님은 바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성탄절을 맞이하고 주님 다시 오신 이 기쁜 날 우리가 함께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며 가장 좋은 것, 황금, 유향, 몰약과 같은 우리의 마음을 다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님 앞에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동방박사들의 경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우리의 목자, 우리의 왕이 나신 것을 기뻐하며 가장 귀한 것 주님 앞에 올려드리게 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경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릴 때 주님 다시 오신 날 우리가 정말 잘했다 칭찬받는 자녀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자, 우리 드린 예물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드림 어린이 친구들이 주님 앞에 마음과 정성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통해서 아직 이 땅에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 이 예물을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의 것을 구별하여 드리는 이 작은 어린 아이들의 마음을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이 아이들이 날이 갈수록 주님 보시기에 사랑스러운 주의 자녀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양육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동방박사들과 같이 주님을 경배하고 가장 귀한 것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드림 어린이 친구들과 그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이번 주 드림 어린이 소식입니다. 오늘은 대림절 넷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는 사 주간의 절기입니다. 수요일은 기다리던 성탄절입니다. 열한 시에 사 층 한소망채플에서 함께 예배드린 후 일 층 아가페홀 앞에서 성탄 선물 받아가세요. 십이월 한 달은 일 층 아가페홀에서 연합 예배로 드려집니다. 어린이 세례 문답 안내입니다. 세례 문답은 십이월 이십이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세 시까지 일 층 아가페홀에서 진행됩니다. 세례 예식은 십이월 이십오일에 진행됩니다. 청소년 예배 방문 안내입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졸업하는 육 학년 어린이들은 청소년이 예배드리는 일 층 비전홀에 방문할 예정입니다.
다음 주일에는 십이월 생일잔치, 세례자 축하, 개근자 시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영어 예배 모집 안내입니다. 드림어린이 일 다시 육 학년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영어 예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서를 작성해주세요. 오늘까지 십이월 달달 말씀 제출해주세요. 이번 주일 공과는 오십일 과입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드림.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이제 우리 공과 교재 펴보고 함께 우리 공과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장의 종이를 준비했어요. 저학년 친구들, 고학년 친구들 공과 교재 펴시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학년 동방박사처럼 기뻐하는 제자, 그리고 고학년 기쁨 여행 시리즈, 우리 함께 하나씩 질문을 짚어가면서 어떻게 진행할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학년 친구들 마음톡. 최근에 가장 기뻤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여러분들 기뻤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동방박사들이 기뻐했던 그 순간, 그 이유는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고, 우리 친구들이 기뻐했던 것, 그리고 그 순간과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고 적어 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동방박사들과 비교해 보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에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시는지 한번 마음속에 그것을 품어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저학년 친구들 두 번째 말씀 톡. 아기 예수님을 만난 동방박사들은 기뻐하며 무엇을 했나요? 목사님이 설교한 그 내용을 듣고 한번 복습해보며 여러분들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가장 귀한 것 세 가지를 드렸는데 그 세 가지를 적어보고 그 의미들을 한번 적어보시길 바래요. 자, 마지막으로 삶으로 톡. 동방박사들이 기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기쁨을 온몸으로 표현해 보세요. 네, 여러분 이 시간에 형제들과 자매들과 부모님과 함께 이 기쁨을 온몸으로 표현하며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자, 저학년 친구들 한번 공과교재 시작해 보세요. 자, 다음으로 고학년 친구들 우리가 기쁨 여행 시리즈 우리 공과교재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내가 동방박사라면 여행을 위해 무엇을 준비했을까요? 여행 준비물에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동방에서 왕을 찾아 별을 따라 이동했던 동방박사들, 그 먼 길을 이동해야 될지도 모르는데 필요한 것들이 무엇이었을까요? 물도 있어야 될 거고, 따뜻한 담요도 있어야 될 거고, 음식도 있어야 될 거고, 그리고 연구하며 별을 따라 기록하는 기록지도 있어야 될 거예요. 여러분, 필요한 게 무엇일지, 그리고 이 가장 귀한 것들이었던 예물은 어디다 담아두고 갔을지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기뻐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여러분, 힌트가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한번 쭉 읽어보고 그 안에 힌트를 보고 한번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동방박사들과 같이 예수님을 만날 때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되는 것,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난다면 뭘 준비해야 될지 한번 적어보시길 바래요. 황금, 유향, 몰약일까요? 아니면 정말 예수님을 경배하려는 마음일까요? 여러분들이 무엇이 준비가, 어떤 것이 준비가 필요한지 여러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각자 집에서 여러분 공과 공부 잘 진행하시고 우리 다음 주 예배 때 만나기로 할게요. 자, 다음 주에는 마지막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예배를 드립니다. 모두 기대해 주시고 우리 함께 온라인 예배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세요. 안녕.